오늘 비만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실 플럭스 닥터는요, 강은희 선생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시적인 내 허리가 개미 허리였다.
음, 음.
근데 나이 탓을 많이 해요.
나이살이 안 돼요.
네. 음, 음.
나이살이라고. 나이살이 맞긴 한가요?
네. 그쵸. 근데 이게 나이살이다라고 이렇게 편안하게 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아,
왜냐하면 나이살은 피부 겉에만 찌는 게 아니라 속에도 살이 찔 수가 있고 이렇게 내장 사이에 사이에 찐 내장 지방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요. 음, 그러니까 유독 배가 많이 나온다 했던 게 사실 내장 지방이 주범이었네요. 내장 기관 사이사이에 쌓인 지방. 상상하니까 조금 무서운데요.
네, 그렇죠. 제가 사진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예, 이제 복부에 내장 지방을 볼 수 있는 씨티 사진인데요. 이제 왼쪽 사진에 비해서 오른쪽 사진에서 내장 지방이 보여요. 어디가 지방인지 아시겠어요?
저 검은 부분인가요?
네, 맞아요. 하얀 부분은 사실 왼쪽에는 하얀 부분이 많이 보이죠?
아, 네.
그게 바로 이제 속근육, 지방을 태울 수 있는 이제 엔진 역할을 하는
음, 엔진 근육.
음.
예.
속근육이고요.
아, 근육이구나.
오른쪽에 보면 그 속근육 양도 줄었을 뿐만 아니라 이제 허-, 검게 보이는 내장 지방 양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음.
그래서
그러니까 하얀색 뼈 옆에 있는 속근육들이 오른쪽 사진에는 거의
거의
네,
없네요.
없고요.
속근육도 줄었고요.
뭐가 내장 기관인지도 잘 안 보일 정도로 지금 거의 반 이상이 지방이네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내장의 양보다도 지금 단면으로 보면 지방의 양이 저토록 늘어날 수도 있다는 거죠.
아, 훨씬 많네요.
그래서 다른 사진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어, 이거는 이제 수술용 내시경으로 우리 뱃속을 실제로 본 거예요. 음. 보면은 배를 이제 열어서 보게 되면 지방이 보이게 되는데 저렇게, 저렇게 노랗게 보이는 게 이제 지방 덩어리가 된 거죠.
저거 다 진짜 지방이에요? 아유.
저 지방을 가지고 제가 어제 그저께 설이라고 찌짐을 그렇게 먹어놨으니, 아이고.
<laughs> 근데 저게 이제 필요 이상으로 굉장히 많아지면 여기서 염증 물질이 분비가 되고 그게 혈관을 노화시키고 또 많은 양이 되면 직접 혈관 안으로 들어가기도 합니다.
음.
이렇게 되면 우리가 각종 성인병에 더 쉽게 걸릴 뿐만 아니라 뇌경색, 심근경색까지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돌연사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어.
네. 그렇다면 내가 내장 지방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사실 내장 지방을 체크해 볼 수 있는 방법은 훨씬 더 간단한 허리 둘레입니다. 그래서 예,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한 삼십오 인치 이상, 음.
아, 네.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팔십오 센티미터, 그래서 한 삼십삼 인치 이상인 경우에는 복부 비만의 위험성이 높아지고 내장 비만의 가능성 역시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청바지 고를 때 이십칠, 이십팔 고르면 괜찮은 거예요?
그렇죠? 음. 실제 이 허리 사이즈와 바지 사이즈는 상당히 다르다라는 거죠. 음.
그렇죠?
그래서 뭐 실제로 허리 사이즈를 재보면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차이가 나는 거는 보통이고 본인이 알고 있는 사이즈에 비해서 심지어는 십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경우도 굉장히
네. 아, 그러니까
어, 삼 인치, 사
많습니다.
솔직히
인치
원래 제대로 재는 방법 말씀을 드릴게요.
네.
먼저 힘을 풀고 <laughs> 편안한 자세에서
힘을 풀고. <laughs>
쑥 늘어뜨리고.
더 힘이 들어가는데요.
재는데 예, 이 갈비뼈 아랫부분하고 골반뼈 그 사이의 중간 지점을 체크를 하는 거예요.
네.
근데 보통은 그 부분이 우리가 배꼽이 많이 처지지 않았으면 배꼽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우리가 체크를 해볼 때는 배꼽 둘레를 체크해봐서 이게 정말 나, 내가 삼십삼 인치가 넘는지 삼십오 인치가 넘는지 이런 부분을 삼 개월 내지 육 개월마다 주기적으로 몸무게만 체크하지 말고 허리 둘레를 같이 체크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